우리 영화에서 가장 처음 캐스팅된 배우님은 우리 손주연 배우님이십니다. 손, 이제 캐스트, 이제 시나리오가 이제 캐스팅 단계에 들어가서 이제, 어, 캐스팅이 시작이 됐는데 제일 먼저 연락이 온 게 아직도 그 저희 이사님이 주셨던 카톡이 이게 기억나요. 그러니까 손주연 배우가 시나리오를 재밌게 보셨대요. 은별이가 마음에 든다고 했답니다. 그리고 이제 프로필을 저한테 보내주셨는데 제가 그 프로필을 보고 어 그냥 바로 알겠다 그랬어요. 그냥 어 그럼 은별이 이제 마감. 그러니까 오히려 좀 당황하셨던 거예요. 이거 아, 일면식도 없는데 좀 만나보고 나서 결정해도 늦지 않는다. 어 근데 어떤 제 안에 영화의 신께서 주신 확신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래서 아 네. 그래가지고 왜 그렇게 했냐? 그 사진을 그 프로필 사진을 보면서 제가 느꼈던 게 딱 세 가지였는데 이거 배우님이랑 우리 첫 만남하고 나서도 제가 문자로 보내드렸던 거예요. 어, 첫 번째 이유는 이 배우, 이 손주연이라는 배우가 타고난 어, 재능이 보였고, 두 번째는 이 손주연이라는 사람이 받고 자란 사랑이 보였고, 세 번째는 이 손주연이라는 배우가 어, 쌓아온 시간이 보였던 것 같아요. 우시는 거예요? 부끄러우신 거예요? 아, <laughs> 그래서 그 세 가지 이유로 은별을 그냥 마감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은별에 대해서는 정말 뭐, 뭐 차선책 그런 것도 없었고 아예 그냥 캐스팅 딱 픽스. 손주연 배우가 실제로 너무 잘 해주셨고 이 스크린에서 이렇게 날아다니시지만 이 뒤에는 또 본인의 처절한 노력. 우시는 거예요? 아, 아, 아 부끄러우신구나.
칭찬에 인색해서.
<laughs> 그래서 배우님의 처절한 노력이 뒷받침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이제 도연 배우님 있었어요. 도연 배우님 뭐 워낙 제가 아이오아이 시절부터 좋아했어가지고 <laughs> 이거 잠깐 딴 얘기인데 도연 배우님 처음 만났을 때 아이오아이 팬이라고 하니까 그 제가 투표도 했었거든요. 문자 투표도. 그래서 누구 했냐고. 네. 그런데 처음 만남부터 거짓말하기 싫어가지고 저는 강민하 배우님 뽑았다고 그렇게 했던 비하인드가 있고, 그래서 도연 배우님은 어 정말 작품에 정말 한 발 한 발 활 쏘듯이 진짜 그 제한 시간 안에 어떤 바람과 어떤 뭐 그런 걸 다 계산해서 과녁에 활을 쏘듯이 캐릭터에 접근하시는 어, 기분을 받았었어요. 그래서 프리 때도 어, 오히려 저도 긴장되고 배우님이 이렇게 너무 진지하게 들어오시니까. 근데 그렇게 한 발 한 발 들어오시다가 결국에 제가 촬영 초중반쯤에 느꼈던 건데 어, 나보다, 그러니까 저보다도 우리 영화의 가운데에 계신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김도연이라는 배우가 우리 영화 전체에 있는 배우 스태프 중에서 가장 가운데에서 중심을 잡고 있구나. 그래서 실제로 배우님이 로딩이 끝난 순간부터는 어, 배우님 컷이 제일 많았거든요. 아무래도 처음부터 그걸 이끌어가, 이끌어가는 캐릭터니까. 근데 배우님 테이크가 거의 한 테이크가 넘어간 적이 없어요. 그래서 one shot one take에서 빨리빨리 다 넘어갈 수 있고, 그래서 촬영장의 속도감도 어, 생길 수 있었고, 그만큼 도연 배우님은 어, 중심을 잡고 계셨다.
중앙으로 하트를 네, 네, 그렇게 두 분이서 네, 좋습니다.
지연아.